반갑습니다. 영재논리의 크쌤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특목고에 합격을 했는데, 특히 국제고나 외고에 합격을 했는데 어, 특목고 중심 영어학원에 못 들어갔는데 이제 삼월 전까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부모님을 위한 영상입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제 학원에는 십이월 달에 이제 발표가 나고 외고나 국제고 예비 학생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오늘은 조금 안심하시라고 찍는 영상도 되고, 또는 혼자서 혹은 다른 학원에서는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에 대한 영상이기도 하니까 꼭 마지막까지 참고하시고 삼월 전에 외고나 국제고 입학하는 친구들은 꼭 이 영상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 먼저 특목고 학원, 저 같은 이제 원장이 있는 이런 학원에 보내려고 하는 목적과 이유는요, 어, 특목고 중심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외고나 국제고에서 어떻게 중간기말고사를 치는지를 잘 알고 있단 말입니다. 그 이해력을 바탕으로 여기서 진행하는 것도 배경 지식과 소재와 주제를 일치시켜서 진행을 해요. 그래서 약간의 예행 연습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어느 학원에도, 또는 현재 일월 달인데 어느 국제고나 외고도 이미 중간고사에 무엇을 내야겠다라는 교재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저도 모릅니다. 다만 가늠할 수는 있겠죠. 늘 시험에 출제되었던 그런 소재와 주제는 제가 이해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특목고 전문 학원에 가면은 그 선생님들이 저처럼 이해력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이점이 존재합니다. 문제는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런 학원에 못 들어갔단 말입니다. 저한테 문의를 아직 안 주신 분도 계실 것이고, 문의를 받았다가도 잠시 대기생으로 기다리시는 분도 계십니다. 어, 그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목고 영어학원이 아니더라도 일반 영어 고등부 영어학원에서도 그게 준비가 가능해요. 어, 일반 고등부 영어학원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수능 영어 대비 수능 수준의 어휘력을 우리 아이를 마스터시켜 보겠다. 이런 목적을 잡고 겨울방학을 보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외고나 국제고에서는 중간기말고사를 치는데 거기에 나오는 유형과 또는 서술형 유형도 마찬가지 수능이랑 유사하고 또는 일반 고등학교의 서술형 평가와도 굉장히 흡사합니다. 차이점이라면 범위의 양이 특목고답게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그 글귀가 나와 있는 그 소재와 주제의 글들 텍스트가 내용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런 차이가 있는 것이지 유형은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우리 아이를 또는 본인이 수능 수준의 일 등급 또는 수능 영어 단어의 그런 표현력은 내가 다 이해를 하고 암기해 보겠다, 이런 목적을 잡아도 괜찮아요. 그래서 일반 학원에 보내시더라도 저는 가능한 조금 소수로 진행될 수 있는 그런 학원을 권장을 드리고, 그런 학원 속에서도 원장님이나 강사님들이 세심하고 꼼꼼하게 애정을 가지고 과제 검사도 좀 잘하고 어, 동기부여도 시켜주고 그런 분들하고 수업을 하시기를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면 나름대로 좋은 겨울방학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어, 단어장하고 독해 문제집이 있으면은 어, 혼자서 독학하는 학생들도 가능해요. 그래서 단어장하고 문제집을 제가 실제로 학원에서 사용을 해왔고 또는 하고 있는 교재를 제가 그 고정 댓글에 남길 테니까 그거 따라 들어가셔가지고 전문 학원에서는 이런 교재를 쓰고 있는구나 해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이 제일 걱정이 그겁니다. 그런 영어 실력을 올리, 올리는 건 내가 알겠는데 배경 지식이라든지 거기에 맞는 소재 주제가 좀 다를 텐데 그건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국제고나 외고에서는요, 어, 세계의 정세 관련된 이슈를 많이 다루는데 그 중에서 좀 많이 다루고 있는 것은 외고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경제와 정치입니다. 물론 철학과 심리 이런 것도 나옵니다. 국제고도 마찬가지 비슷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어, 되게 중요한 것은 맞습니다. 근데 혼자서 하게 되면은 또는 부모님이 시키시거나 아니면 일반 학원에 가게 되면은 그런 거에 어떤 개념이 조금 아쉽다 보니까 좀 차이가 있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형태를 준비시키지 않더라도 그 시간에 차라리 우리 아이를 일반적인 영어의 독해 능력을 내가 극대화시켜 보겠다. 일반적으로 어휘 능력을 내가 그 시간에 대신 극대화시키겠다. 이런 목적을 잡더라도 그 자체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학교를 시작하게 되면은요, 물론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시작하는 학생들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바삭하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정치와 경제의 흐름을 꿰뚫고 있고 그런 학생들은요, 어, 굉장히 드물어요. 그래서 학교가 시작이 딱 되면 아이들끼리 어, 기숙사 생활하면서 서로 동기부여도 되고 서로서로 경쟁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하거든요. 그 전에 그런 내용을 내가 이해를 못하고 숙지를 못했다 할지라도 너무 걱정하지를 마세요. 자, 그럼 결론을 좀 정리를 좀 하자면 그 겨울방학을 성실하고 열심히 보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어, 일반 학원에서 내주는 숙제나 과제 정도로는 안 됩니다. 외고나 국제고는 범위도 정말 많고 내용도 심층적이기 때문에 영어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어휘력과 독해력을 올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저처럼 전문 학원에 오셔도 되겠지만 일반 학원 가더라도 좀 빡빡하게 시켜주는 그런 학원을 맡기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배경 지식은 물론 모르면 아쉽지만 하고자 한다면 미국의 정치나 어, 경제나 또는 세계사나 또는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소재를 관련된 책도 읽어보시고 글도 구하셔가지고 텍스트도 읽어보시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외고나 국제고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 특목고는 아이들에게 영어를 해석시켜주고 모르는 문법을 설명하고 그런 것은 부수적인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아이들이 직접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삼월 전까지 겨울방학에 최대한 영어 실력을 많이 올려보겠다. 이게 주가 돼야 됩니다. 저도 학원에서 오십 퍼센트 반틈은요, 그냥 영어의 능력, 영어의 독해력과 어휘력을 극대화시키는 거에 초점을 맞춰요. 그리고 나머지 반틈이 배경지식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배경지식을 제외했으니까 그냥 영어의 독해 능력과 어휘력을 풍부하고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영재의 논리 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